안녕하세요, 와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월드보스 무라카를 잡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새로운 패치가 있어서 그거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우리가 매주 딱 한 번만 잡을 수 있는 혼돈의 무라카, 일요일 아홉 시 사십 분에 뜨는 월드보스인데 요거를 이제 놓치게 되면은 그런 분들은 우두머리 현황판을 눌러보시면 혼돈의 무라카 흔적을 획득할 수 있다고 이렇게 뜨는 창이 뜨는데, 여기 가셔가지고 이제 흔적을 발견하시면 우리가 그 시간에 월드보스를 잡지 못해도 이제 월드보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흔적을 통해서 영혼이 깃든 투구라는 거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겼고, 우리가 그 보스를 못 잡았으면 보스가 뜨는 지역에 가면은 이 흔적을 발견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지역으로 가시면 돼요. 그래서 이 투구를 사용해서 무라카 환영의 숲으로 입장을 하시면 파티가 구성이 되는데, 뭐 이렇게 가끔씩 이벤트로 열렸던 그런 그 유저들하고 같이 파티 짜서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파티를 구성할 수 있고, 이거를 완료하면은 무라카 토벌 보상과 지식 경험치를 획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파티를 생성 후에 공개방으로 설정하면 모험가의 허상이 삼십 초 후에 나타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혼자서도 이 허상들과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해당 임무는 전투력에 따른 피해량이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보시면 되고, 이 흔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월드보스 무라카를 참여하지 않은 경우에만 획득을 하실 수 있고, 어, 다음 무라카가 뜨기 전까지 흔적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꼭 한 번씩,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실제적으로 어떻게 발견하는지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무라카가 뜨는 기님나무 숲에 왔더니 남긴 흔적을 클릭해서 먹으실 수가 있네요. 이렇게 그러면은 무라카의 흔적이 깃든 투구가 발견이 되고, 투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는 요게 뜹니다. 그러면 참여, 입장 준비 하면 이제 유저들이 들어오겠죠? 허상이랑도 가실 수 있으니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우리가 놓쳤던 월드보스 무라카가 피가 이십 줄이 돼서 여기 나와 있네요. 와우, 보상은 어떻게 나올까? 몇 개씩 나올까, 보상?
일단은 무라카 환영을 처치하고 최대한 딜을 넣어볼게요. 원래는 월드보스로 잡으면은 피가 백 줄부터 시작하는데 이십 줄. 조금은 적게 나와? 아, 보상 비슷한 것 같아요. 내 투력에 맞는 뭐 그런 엇비슷한 보상이 나오려나? 열여섯 줄. 어? 쿵쿵쿵 치는 무라카. 이게 근데 앞으로 이렇게 일주일에 딱 한 번밖에 못 잡는 이런 월드보스들을 이렇게 해줄 것 같긴 해. 그치? 투라도, 투카르 라이텐도 뭐 추후 변경된다는 그런 말이 있으니까 이건 참 괜찮은 패치 같아요. 이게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그 시간에 못하면 그냥 일주일치를 날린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아주 괜찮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. 이번 패치가 약간 거의 다 그런 느낌이야. 어, 뭔가 새로운 게 나, 나오는 패치보다는 이렇게 좀 기능성에 대한 편리성에 대한 부분? 아니면은 이제 조금 막 좀 이렇게 힘들게 해야 됐던 뭐 그런 거에 대한 간편성, 간소화 이런 거를 좀 이번 패치에 많이 넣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이번 패치 나는 괜찮은 것 같아. 뭐 하듐 지식작을 이제 부캐로 보내서 해준다든지 좀 간소화된 부분, 도감에 넣는 거를 하나만 넣을 수, 하나만 넣어도 완료되게끔 해준다든지 약간 이런 패치가 많아져가지고 간소화 패치는 꼭 있어야 되는데 이번 주가 그런 패치지 않았을까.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줄. 엄청 빨리 죽는 느낌은 아니네. 다섯 줄, 네 줄. 뭔가 무라카를 이렇게 다섯 명이서 잡으니까 엄청 세 보이진 않아. 항상 막 몇십 명이 달라붙어서 잡았었는데. 음, 예전 그냥 간단한 월보 수준? 두 줄.
과연 보상은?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 됐고, 보상은 일 단계 보상이 들어왔군요. 얼마나 뜨는지 볼게요. 무라카 보상 사용하면은 암주 칠백팔십이 개, 차조 다섯 개, 혼돈의 결정 사십 개, 핵은 세 개, 뒤엉킨 시간과 무기 뭐 요런 식으로 떠서 투력이 낮기도 한데 그냥 뭐 비슷한 것 같은 느낌? 음, 하급 보상 딱 그대로 그냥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그래도 이제 좋은 점은, 어, 우리가 월드보스를 못 잡았을 때 앞으로는 저렇게 해가지고 못 잡은 월드보스를 잡을 수 있다 하는 방법은 그 해당 지역에 가셔가지고 흔적을 통해서 이제 열어서 잡을 수 있다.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